마둥 나눔장터는 생활 속 아이옷, 장난감을 중심으로 한 물품 공유를 통해 공유 문화를 영유아와 부모가 직접 체험해보고 나에게 필요 없는 물건을 재사용할 수 있도록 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내는 공유경제 교육의 체험의 장입니다. 지난 2015년 7월 마둥 나눔 장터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데 이어 오는 9월 5일 두 번째 마둥 나눔 장터가 열릴 예정입니다. 관내 주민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바랍니다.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오는 9월 5일 메세나폴리스몰 중앙광장에서 오전 11시부터 마포구 지역 영유아와 부모를 대상으로 보육반장과 함께하는 마둥 나눔 장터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2015 서울시 공유촉진 사업비를 지원받아 실시됩니다. 안 쓰는 물건을 사고 파는 나눔마당, 오물딱조물락 재미있는 체험마당, 신나고 즐거운 공연마당, 행운권 추첨으로 구성돼 진행됩니다. 나눔마당에서는 육아용품 나눔과 핸드메이드 재능 나눔이 사전 신청을 한 개별 가정에서 판매 활동을 하고 체험마당에서는 나만의 목걸이 만들기 등이 진행됩니다. 다양한 공연과 행운권 추첨의 시간도 진행돼 참여하는 행사로 꾸려집니다. 2015년 두 번째로 열리는 마둥 나눔 장터는 생활 속 아이옷 장난감을 중심으로 한 물품 공유를 통해 공유 문화를 영유아와 부모가 직접 체험해보고 자원의 순환과 나에게 필요 없는 물건을 재사용할 수 있도록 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내는 공유경제 교육의 체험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